성공학자라고 하는 지그지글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불, 불 때우는 것 같은 이름이죠. 지글지글. <laughs> 지글지글, 뭐, 뭐 아무튼 뭐 이름이 그래요. 지그지글러라는 유명한 학자가 있는데 그가 쓴 어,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현명한 왕이 어, 나라에 현명하다고 소문난 모든 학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숙제를 하나 내줍니다. 어떤 숙제를 내주냐면은 세계의 지혜를 정리해서 가지고 와봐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하고 그래가지고 가져왔어요. 왕에게 가져왔는데 열두 권의 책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야, 열두 권은 너무 많다. 이거 언제 다 읽겠냐. 요거 한 권으로 줄여봐라. 그러니까는 또 학자들이 머리를 맞대서 이 열두 권이나 되는 책을 내용을 줄여가지고 한 권으로 가지고 왔어요. 한 권으로 가지고 오니까 왕이 또 보더니 야, 한 권도 많다. 이거 한 페이지로 한번 요약해봐라. 한 페이지로. 그러니까는 이 학자들이 아, 참 일을 시키려면 한 번에 시키지 여러 번 시키네. 불평은 있어도 왕이 시키는데 어떻게 해야지. 그래서 한 페이지로 만들어가지고 왕 앞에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는 왕이 또 마지막으로 요청을 해요. 야, 이것도 많다. 그러니까 한 문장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와봐라. 그래서 이 학자들이 머리를 싸매고 한 문장을 만들어가지고 가져왔어요. 근데 그 한 문장을 보고 왕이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야, 무릎을 탁 치면서 그래, 이게 진짜 진리다. 그래서 뭐 어떤 한 문장을 가지고 왔냐면은 세상에 공짜는 없다. <laughs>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한 문장을 가지고 왔대요. 그게 어, 세상의 지혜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절대 불변의 원칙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이 있는데 우리는 이 비밀을 알아야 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는 심어야 거둔다는 사실이에요. 뭐 해야 거둔다고요? 어, 심어야 거두는 거예요. 심지 않고 거두는 것은요, 도둑이고 강도고 사기꾼이에요. 반드시 심어야 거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을 주셔도 거두지 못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심지 않는 사람은 거둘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영 곱하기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을 해도 영인 거예요. 영에다가는 아무리 큰 숫자를 곱해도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 않으면 거둘 수 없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심은 것을 거두는 거예요. 심은 것을 거둬요. 우리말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어, 심은 것을 거두는 거예요. 심은 것을. 내가 무엇을 심든지 그 심은 것을 거둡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기 육체를 위해서 심는 것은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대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어, 뜨거운 여름 저녁에 시원한 맥주 한 잔을 마시면 다음날 무엇을 거두느냐? 숙취를 거두는 거예요. <laughs> 어? 음. 어, 입맛을 다시면 어떡해. <laughs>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리라 그럽니다. 그 모든 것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다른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심은 만큼 거둡니다. 심은 만큼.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는 거예요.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많이 거두기 위해서는요, 많이 심는 거예요. 음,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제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음, 아실 거예요. 어, 이제 그 넓은 땅에다가 이거를 그냥 가만히 놀리면 안 돼. 뭐라도 심어야 돼. 그래서 콩도 심고 녹두도 심고 뭐 종류별로 많이 심어. 그 밭을 가득 채워서 심잖아요. 그리고 추수 때가 되면은 거기서 많이 거두는 거예요. 어, 빈 땅 놔두면은 거둘 게 없잖아요. 어, 잡초밖에 거둘 게 없어요. 뿐만 아니라 네 번째는 심을 때에 심어야 되는 거예요. 때를 놓치면 안 돼요. 어, 심을 때에 심어야 됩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어요. 그 때를 놓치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 한겨울에는 모내기를 할 수 없어요. 어, 모내기 철에 모내기를 하는 거지. 내가 하고 싶다고 막 눈이 펑펑 쏟아지는 그때 모내기 하겠다고 나가는 그 사람 뭐라 그래요? 미쳤다고 하는 거예요. 미쳤다고. 정신병인 거예요. 음, 때에 맞추어서 때에 합당하게 심는 겁니다. 게으르면 이 심을 때를 놓치게 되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때가 되어야 거두는 거예요. 내가 거두고 싶다고 해서 거두는 게 아니에요. 영글어야 돼. 열매가 영글어야지 거두는 거예요. 사과꽃이 이제 막 피기 시작했는데 사과를 걷겠다고 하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어, 사과꽃에서 수정이 돼가지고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또 커지고 또 익어가고 그리고 다 적절하게 익었을 때에 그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때가 되어야 거둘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심고 거두는 데는 이러한 법칙들이 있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심어야 할 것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심어야 되는지 대해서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정직을 심어야 돼요. 뭐를 심는다고요? 정직. 정직을 심어야 합니다. 칠 절 말씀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스, 스스로 속이는 것은요, 양심을 속이는 거예요. 양심을. 혹은 자기 합리화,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기 양심을 속이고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것을 가리켜 하나님을 속이는 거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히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정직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하고 사람 앞에도 정직해야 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가장 어리석은 인생이 있습니다. 어떤 인생이 어리석은 인생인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사는 인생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없다. 그래서 그들의 소행이 부패하고 가증하고 하나님을 떠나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는 거예요. 한 왕이 성읍에 사는 사람들에게 숙제를 하나 내줬어요. 씨앗을 하나씩 다 주면서 이 씨앗이 어, 이쁜 꽃을, 가장 이쁜 꽃을 피우는 사람에게 내가 상을 주겠노라. 그리고 성읍에 사는 사람들에게 씨앗을 다 나눠줬어요. 그래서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사람들이 꽃을 피우기 시작해요. 어떤 사람은 해바라기 같은 꽃을, 어떤 사람은 진달래 같은 꽃을, 뭐 각 종류별로 꽃을 틔워가지고 내 꽃이 가장 아름답다 그러고 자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한 아이만 꽃을 틔우지 않는 거야. 어, 그 아이가 아, 우리 물을 주고 햇빛에 놔둬도 어, 꽃이, 꽃은커녕 싹조차 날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왕이 이제 두 달 후에 꽃을 틔운 사람, 피운 사람들은 다 가지고 와봐라. 어, 그 성에 사는 사람들이 다 꽃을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그 아이 한 명만 그냥 빈 화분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는 왜 이렇게 빈 화분이니? 물어보니까는 이 아이가 제가 아무리 물을 주고 햇빛에다가 이렇게 내놔도 도무지 싹을 틔우지 않네요. 그런데 왕이 그 아이를 칭찬하고 상을 줬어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씨앗이 볶은 씨앗이었어.
<laughs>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요, 하나님께 상 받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상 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게 바로 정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의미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면전에서. 하나님을 항상 의식하고 살아가는 게 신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정직을 하나님 앞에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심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신령한 것을 심어야 돼요. 영적인 것을 심는 거예요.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는 두 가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요. 하나는 육신의 생각, 또 하나는 성령의 생각. 그 두 가지 생각 가운데 갈등하는 거예요. 음, 육신의 생각을 선택해서 어, 넘어지기도 하고 성령의 생각을 선택해서 또 승리하기도 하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연약함이 핑계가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육신의 생각만큼 성령의 생각도 우리에게 아주 강하게 역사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성령의 생각을 알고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영적인 선택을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선택이 생명을 잉태하는 선택이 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니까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을 해야 돼요. 성령의 생각을 가지고 선택해야 하는 거예요. 육체를 따라 살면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우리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이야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조카 롯하고 아브라함하고 세력이 커지니까는 다투게 됩니다. 양을 쳐야 되는데 먹이는 한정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가 갈라지자 그럽니다. 조카 롯이 보니까는 어, 저 땅에 물도 많고 아름다워요. 근데 그 땅이 무슨 땅이에요? 소돔과 고모라잖아요. 그 땅을 선택하고 거기로 가는 거예요. 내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온갖 아름다운 것들이 그 땅에 있으니까 난 거기로 가겠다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 들어갔던 이 롯은 결국에는 망하게 되잖아요. 완전 망하잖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망하게 됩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선택한 것은요, 그냥 척박한 땅 광야였어요.
광야를 선택하는데 그냥 단순히 광야를 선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선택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나에게 자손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광야로 간 거예요. 광야로. 그런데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잖아요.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이 우리를 갈등하게 할 때 성령의 생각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붙들 때 결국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응답이 임하는 거예요. 성도는 성령의 사람이기 때문에 영적인 선택을 해야 손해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육체의 생각을 가지고 선택하면 반드시 손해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심어야 할 영적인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복음을 심어야 돼요. 복음을. 왜냐하면 복음에는 무엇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생명은 반드시 싹을 틔우고 자라고 열매를 맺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우리가 입술로 전할 때 그들이 듣든지 듣지 않든지 전하였을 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입 다물고 있으면 아무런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복음을 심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말씀을 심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심으면은 이 불확실한 세상에 확실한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내 마음판 가운데 새겨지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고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를 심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심으면 하나님의 응답을 거두는 거예요. 기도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는 거는요, 욕심쟁이에요, 욕심쟁이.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거는, 거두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를 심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도 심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를 심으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힘을 공급받아요. 그리고 영적인 축복을 받는 거예요. 헌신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헌신을 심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상급으로, 뿐만 아니라 이 땅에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거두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항상 영적인 것을 심어야 돼요. 복음을 심어야 되고, 말씀을 심어야 되고, 기도를 심어야 되고, 예배를 심어야 되고, 헌신을 심어야 되고, 심을 때 거두게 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회가 있을 때 심어야 되는 거예요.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기회 있는 대로, 어, 기회가 있을 때에 하는 거예요. 기회가 있을 때. 음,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배고플 때 밥 사주는 사람 최고예요. 근데 나 방금 밥 먹었는데 밥 사주겠다고 하는 사람은 싫은 거예요. 배불러 죽겠는데 뭘 또 밥을 먹으래. 어, 너나 먹어 그러지. 음, 기회가 있는 거예요. 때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놓치면은요, 아무리 좋은 거라 할지라도 좋지 않아요. 그런데 아무리 허술한 것 같아도 때를 잘 맞추면은요, 최고 아름다운 게 되는 거예요. 이걸 볼 수 있는 눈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리라. 여러분이 심으면 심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선의를 심어서 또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들을 심어서 오히려 그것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가는 하나님 앞에는 영광스러운 열매로, 또 우리가 만나는 이웃들에게는 덕스러운 열매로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삶의 열매를 기뻐하시는 주님께서 우리가 심게 하시고 또한 거두게 하시는 줄로 고백하오니, 우리가 항상 주님의 그 영적인 것을 사모함으로 심게 하시고 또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큰 상급으로 맺어지며 우리 이 땅 가운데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거두는 역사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저희를 통하여 심게도 하시고 거두게도 하시는 줄로 고백하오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